6번 보겠습니다. 세타의 범위가 다음과 같고 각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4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일치할 때, 동경의 위치관계만 했죠. 동경이 일치할 때 어떻게 배웠습니까? 동경이 일치한다 말은 뭐 이거를 세타라 하고 뭐 이게 몇 바퀴 돈지 모르겠지만 또 이거를 마다 세타 다시를 했을 때 차이가 뭡니까? 이 차이가 360도죠. 그죠? 예를 들어서 뭐 세타 마이너스 세타 차이가 얼마다? 2 파이 곱하기 n 되겠죠. 그죠? 동경 일치하니까. 그럼 4세타에서 세타를 빼겠습니다. 4세타에서 세타를 빼고 이게 뭐다? 2 파이 n이 되겠죠. 그럼 3세타는 2 파이 n이 될 거고 세타는 3분의 2 파이 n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세타의 범위가 요거네요. 그러면 집어넣어 봅시다. 2분의 파이 세타 파이. 이 자리가 무슨 자리입니까? 세타 자리죠. 여기다가 이제 뭘 집어넣을 거냐? 3분의 2 파이 n을 집어넣으면 되겠죠. 우리는 저기 n값 구하면 되죠. 그럼 파이를 다 날릴게요. 파이, 파이, 파이 날리고 지금 2분의 1, 3분의 2n, 그 다음에 1 이렇게 2분의 3을 곱하면 되겠네요. 곱하기 2분의 3, 곱하기 2분의 3, 곱하기 2분의 3. 그럼 4분의 3 될 거고 약분하니까는 n만 남을 거고 2분의 3 나가네. 그죠? 여기서 n 값은 얼마입니까? 1이죠. 그죠? 1. 그럼 아까 전에 세타가 3분의 2n파이죠. 그럼 여기다가 1 대입하면은 3분의 2파이 되겠죠. 세타는 얼마다? 3분의 2파이. 이해갑니까? 동경의 위치관계 복습하세요.